드디어 쥐 대통령의 첫 정책 발표가 나왔어요.
국민 여러분, 시장 경제 활성화를 위해 모든 분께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쿠폰을 나눠드립니다. 이 돈으로 소비를 늘리면 우리 경제가 살아날 것입니다.
우와, 공짜 돈이네. 역시 쥐 대통령님, 국민을 진짜 사랑하시는구나.
며칠 후 정말로 현금 쿠폰이 나눠졌습니다. 그러자 개돌이의 커피숍에 손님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어요.
커피 한 잔 주세요. 쿠폰으로 계산할게요.
저도요. 쿠폰이 있으니까 비싼 메뉴도 괜찮아요.
우와, 손님이 이렇게 많다니. 역시 쥐 대통령님 정책이 대단해. 쥐 대통령님은 정말 일을 잘하시는구나.
멍청한 개돌이는 하루에 100명도 넘는 손님이 오자 정말 기뻤어요. 쥐 대통령이 얼마나 훌륭한 정치가인지 감탄했습니다. 몇 주가 지나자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. 황소 아저씨가 개돌이 가게에 찾아왔습니다.
개돌아, 미안하지만 우유 값을 올려야겠어.
왜요? 갑자기?
모든 동물들이 현금 쿠폰을 받으니까 돈이 많아진 기분이잖아. 그래서 우유를 더 많이 사려고 해. 그런데 우유 생산량은 그대로거든. 사려는 동물은 많아졌는데 우유는 그대로니까 당연히 값이 올라가는 거야.
다음 날 꿀벌 아줌마도 찾아왔어요.
설탕 값도 올려야 해. 쿠폰 때문에 동물들이 평소보다 단 것을 더 많이 사려고 하는데 꿀 생산량은 그대로잖아.
커피 따는 루아 고양이도 마찬가지였어요.
원두도 마찬가지야. 모든 카페에서 주문이 몰려서 원두가 부족해.
어? 이상하네. 왜 갑자기 모든 게 비싸죠?
현금 쿠폰을 받은 동물들은 모두 돈이 많아진 기분이 들어서 더 많은 물건을 사려고 했어요. 하지만 실제로 만들어지는 물건의 양은 그대로였기 때문에 사려는 동물은 많아지고 물건은 부족해져서 값이 올라가기 시작했답니다.